자, 이번에 몇 차식으로 나눌 겁니까?
삼.
대망의 삼 차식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수업을 어제 했어, 얘들아. <laughs> 그지? 어제 했지? 잘 봐. 한 방에 쓸게.
아이고, 이제는
먼저 첫 번째입니다. 차수가 높은 거는 식을 쓰시면 돼요. 만약 차수가 같으면 아무거나 하고 아무거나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는 식 쓰고 하나 대입하면 돼요. 자, 얘로 나누었을 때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을 얼마라고 그래? 플러스 나머지가 얼마? 오케이, 이거 이고요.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사란 얘기는 에프 이가 얼마란 얘기야. 요렇게 식을 쓰면 되고 요건 나중에 대입을 해주면 되겠네. 맞습니까? 야, 어제 했잖아, 그지? 간다, 바로 간다. 랄라 진짜 라이야. 에프엑스를 바로 간다. x제곱 마이너스 일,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 혹시 얼마? 아, Q prime. 아, 그, 그거는 관계없어요. 네, 네. Q라고 썼으니까 Q prime이라고 쓸게요. 자, 원래대로 하면 한 번만 쓸게, 한 번만. 어, 한 번만 여기 써볼게. 자, 이게 삼 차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는 뭐라고 배웠어? 이 차 이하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A가 영 될 수도 있고 B가 영 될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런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뭐냐면 모르는 게 세 개고 지금, 어, 지금은 되네요. 지금 이거 인수분해하면 일 마이너스 이니까 이거는 가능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알겠지? 다시 한번 쓸게요. 지금은 돼요. 그래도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요거를 바로 가죠. 얼마? A. 얼마 나눴을 때? 요 놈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 그치, 한 방 끝. 됐냐? 요거는 뭐라고? 식 세우는데 만드는 거고 이건 뭐 한다? 대입하는데 이용한다라고 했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얘를요. 자, 이제 얼마를 대입하면 돼? 그치? 이를 갖다 대입하면 되지, 그치? 이 집어넣으면 당연히 영이고요. 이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삼 에이. 이 집어넣으면 얼마? 칠. 걔가 얼마라고? 사겠구나. 그럼 암산 들어갑니다. A 값 얼마예요? 오케이, 감사. 그럼 마이너스 일을 갖다가 대입을 하면 여기죠? 자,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합니다. 불러보세요. 마이너스 x제곱 빼기 일 맞아. 자, 플러스 얼마? 이엑스 플러스 삼이고, 자, 예쁘게 우리가 내림차순으로 적어봅시다. 마이너스 x제곱 이엑스 플러스 사. 답이에요. 자, 사실 이 문제는 여러분들 별로 좋은 문제는 아니에요. 시험 문제에 나올 리는 아마 없을 거예요. 얘를 우리가 마찬가지로 요거를 에프엑스다라고 본다면 십일, 구, 칠 이렇게 일단은 놓고 갑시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얼마로 나눴어? X, 아니, 세제곱이군요. X세제곱 빼기 얼마? 요걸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고요. 지금 몇 차로 나눴지? 삼 차로 나눴기 때문에 당연히 나머지는 뭐, 몇 차가 돼? 이 차 이하가 됩니다. 이렇게. 맞아? 근데 아까 문제랑은 좀 다르지. 그래서 얘는 시험지 나올 가능성이 없어요. 근데 그냥 일단 있으니까 할게요. X로 묶으면 뭐가 돼? X제곱 빼기 일이지. 근데 X제곱 빼기 일은 합차니까 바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맞습니까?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원래 미지수자 세 개짜리는 우리가 교과서에 빠졌는데 내신 같은 데서 필요하기 때문에 좀 알아둬야 돼요. 어쨌든 간에 우리 쉬운 거부터 합시다. 자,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지, 얘들아? 영, 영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네, C가 되는데, 자, 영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요? 아, 그럼 C가 마이너스 일이네요. 맞냐? 괜찮아? 자, 여기 조금만 지워도 될까요? 네, 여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연립방정식을 할 때 우리가 두 개짜리만 하려고 그래. 됐지? 자, 얼마 집어넣습니까, 이제? 오케이, 일 집어넣습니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A 플러스 B 빼기 일은 일 집어넣어. 일 빼기 일 더하기 일 빼기 일은 얼마? 영. 맞니? 그래서 A 플러스 B는 얼마죠? 됐어? 음, 또 한 번 한다. 또 이번에 얼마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일. 어차피 이 부분은 그냥 영이란 말이지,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B 빼기 일 이렇게 되는데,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오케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얼마야? 네, 이렇게 나오겠네. 됐냐? 그러니까 풀면 돼, 얘들아. 그냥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그러니까 미지수 세 개짜리인데 미리 C값을 먼저 구해놓고 간 거야, 나는 이렇게. 그럼 이제 두 개짜리니까 풀 수 있어, 없어? 있지? 아, 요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깔끔하게 더하면 이에이는 영이 나오네요. 그럼 A 얼마예요? 영. B는 얼마예요? 일. 아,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나머지를 알엑스다 라고 하면 걔가 나머지가 지금 요거거든, 얘들아. 아이고, 미안. 아이고, 밑에다 했으면 좋았는데. 요거거든, 얘들아. A는 영이니까 필요 없고 B는 일이니까 뭐가 돼? X 빼기 일 나오잖아, 그지? 마무리. R 얼마? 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끝. 에프엑스를 자, 요 놈으로 나누었더니요. 잠깐만, 나누어 떨어진대요. 일단 큐 원이라고 한번 쓸게. 됐냐?
네.
이번에는요, 똑같은 에프엑스를요, 아, 요 놈으로 나누었대요. 이 웬만하면 이렇게 전개해주면 참 좋은데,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몫을 큐 투라고 하겠습니다. 얼마 나머지는? 어, 이제 차이점이 뭔지 알겠어?
뭔지 알아요.
둘 다 여기도 이 차, 이 차였어. 우리가 그전까지는 차수가 달랐는데. 그래서 일단 문제 끝까지 쓸게요. 자, 에프엑스를 얼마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고요. 당연히 삼 차로 나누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뭐라고 쓰면 돼? 이 차 이하다. 됐지? 그러면 똑같아. 방법은 똑같아. 아까랑 차이점은 아까는 차수가 달랐기 때문에 큰 걸 이용해서 우리가 식을 그냥 세웠는데 얘는 니네가 아무거나 한 놈 잡으면 돼. 그러면 차수가 똑같죠. 그러니까 뭘로 할래? 식을 얘로 할래? 얘로 할래? 니네 선택하면 돼. 어, 위에 거 오케이 하겠습니다. 요걸로 식 세우는 걸로 하고요. 대입을 밑에 걸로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간다. 요거는 조놈으로 나눈 거예요. 똑같이 하면 돼, 얘들아. 예. 똑같이 하면 돼. 요 놈으로 나누었다 친다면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냐? 안 되잖아. 차수가 똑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배운 대로 하면 돼요. A에다가 그대로 요 놈으로 써주시면 돼. 똑같잖아. 됐냐? 그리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죠. 냅두면 되잖아. 끝났어. 그러니까 밑에 걸로 하면 어떻게 돼? S 빼기 이를 써주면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러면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가? 어, 여기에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똑같아요. 됐니? 괜찮아? 끝났습니다. 됐어? 응, 끝났다고. 아하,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보여줄게. 만약에 내가 요 놈으로 하게 되면, 그죠? x 빼기 이, 삼이니까 나머지 뭐야? x 빼기 이, 삼이니까 일로 쓰면 되겠네요. 됐냐? 그럼 A에 그냥 쓰면 된다. 그죠? 발로라고 배운 대로 이, 삼 써주시면 되겠고요. 색깔 바꾸기가 더 어렵네요. 뭐라 되어 있습니까? 근데 이렇게 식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밑에 걸로 하면. 됐냐? 아, 우리가 충분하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는 얘로 할 겁니다. 됐지? 어. 이제 갑자기 이제 이 영상 보고 누가 댓글을 달면 그 왜 그래요? 라고 물어보면 내가 이제 댓글을 못 다는 거야, 이런 거는. 어떻게 썰 쓰는 방법이 없는 거야. <laughs> 그지? 어. 왜냐면 우린 충분하게 수업을 한 상태로 찍었잖아. 그지? 어쨌든 간에. 어, 여기가 영 되는 값을 찾으면 돼. 그지? 뭘로 찾으면 돼, 그러면? 삼이 보이잖아. 그지? 여기서 가면 돼.
자, 에프 삼은 얼마? 영이고요. 삼 집어넣으면 얼마? 일. 됐습니까? 네. 만약에 다른 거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 되죠. 그럼 여기도 영 되잖아. 그럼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없는 놈을 해야지. 그래서 일부러 색깔 내가 구별해 줬잖아. 맞아? 어, 아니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면 없어지잖아. A가 어떻게 구해? 못 구하지. 그래서 여기서 에프 삼 그러면 깔끔하게 영이고요. 삼 집어넣으면 얼마? 이. 삼 집어넣으면 일. 얼마야? 걔가 얼마로 돼 있어? A는 얼마? 야, 분수가 한 번 오랜만에 나왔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나머지가 뭐라고? 얘가 나머지잖아요. 그죠? 그놈을 알엑스라고 하재. 그러지 뭐. 끝났네요. 뭘 구하라고 그랬습니까? 알 제로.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약분하면 일. 답은 몇 번? 일 번. 네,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네요.